임하고 우리 교회 안에 충만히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대에 하나님 원하셨던 진정한 교회는 칭찬받아야 됩니다. 지역에서 온전히 칭찬받을 때 믿음의 역사가 드러나는 교회, 사랑의 수고가 있는 헌신된 교회, 더 나아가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살아가는 교회요 성도가 되어질 때 오늘 우리에게 주셨던 하나님 말씀의 약속을 믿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고 상 주신 하나님을 깨달아 안다면 우리는 그 일들을 기억할 뿐만 아니라 어떤 일에든지 또한 억울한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참고 견디며 인내하는 성도로 교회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교회는 마음의 고향이 되어야 됩니다. 누구나 올 수 있는 교회, 누구나 찾아올 수 있고 쉼과 안식을 얻을 수 있는 교회, 바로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가 되어야 되고 예수의 몸된 교회가 되기 때문에 오늘 교회를 귀하게 그 무엇보다도 소중하게 생각할 수 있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오늘 교회를 통하여 우리는 신부된 자로 예수 그리스도의 신랑을 모실 수 있는 신부된 자로 준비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 임천제일교회가 누구에게 기쁨이 되고 어느 누구에게도 소망과 평화를 줄 수 있는 교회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 임천제일교회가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품는 교회, 우리 임천제일교회, 그 교회, 온전한 교회, 하나님 기쁨이 되는 우리 임천제일교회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대 말에 하나님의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먼저 치유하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교회는 종합병원이 되어야 됩니다. 육적인 질병도 치료돼야 되고 심적인 질병도 치유될 뿐만 아니라 영적인으로 건강케 되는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교회는 배우고 익히고 가르치는 역사가 드러나야 됩니다. 날마다 배우고 익힐 때마다 우리의 정신건강이 온전해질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날마다 새로워지는 일들이 우리 안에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교회는 전도해야 됩니다. 새 생명을 낳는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날마다 구원받는 심령이 많아지게 하시고 날마다 구원의 역사가 하늘의 영광이 드러나는 복된 역사로 드러나야 됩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치유를 통해 회복이 드러나고 믿지 않는 자들이 믿게 되고 돌아올 자들이 돌아되고, 돌아오게 되고 회복할 심령들이 회복되는 역사가 드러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사명이요 우리의 목적이요 교회의 거룩한 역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네 번째 시간으로 함께 지어져가는 교회, 계속 지어져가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우리는 배움의 역사가 있는 것처럼 교회는 끊임없이 성장케 되는 일들은 배움을 통해서 일어나요.
무엇을 배우고 어떠한 일에 계속할 것인가. 우리는 배움을 통해서 믿음이 새롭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찬송가도 그렇게 있잖아요. 예수도 알길 원하네. 예수도 알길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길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길 원하네. 할렐루야. 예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하심을 통하여 오늘도 믿음 안에서 날마다 새롭게 되며 믿음 안에서 날마다 변화된 심령으로 오늘 내게 주신 은사가 무엇인가를 살펴보고 그 주신 은사대로 섬김의 일들은 섬기는 자로, 봉사하는 자는 봉사하는 자로, 기도의 동역자는 기도의 동역자로. 목사님, 저는 나이가 먹어서 힘들고 지쳐서 못해요. 아무것도 못해요. 그러나 기도의 동역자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허리가 아파 일을 못하면, 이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힘들어서 움직이지 못한다면 앉아서 기도하는 동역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의 동역자가 많아질 때, 기도, 기도의 권속들이 많아질 때, 기도의 일꾼들이 많아질 때 영적 싸움은 승리자로 일어나갈 줄로 믿고, 주여 내게도 영적 싸움의 승리자가 되기 위하여 하나님 아버지를 찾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게 하셔서 기도의 쉬는 죄를 범치 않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가 내게 능력이 된 것처럼 기도하는 자로 날마다 쓰임받는 역사가 주여 내게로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한 심령도 노는 자가 없고 한 심령도 게으른 자가 없고 영적으로 승리하며 영적으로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진다면 이 일을 통하여 함께 지어져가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계속 지어져가는 교회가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서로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일이 우리 교회를 통해 일어나야 됩니다. 기도가 필요하면 기도해줘야 되고요. 물질이 필요하다면 줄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애통함과 억울함이 있으면 들어줄 수 있는 마음도 필요한 거예요. 주여 나로 하여금 쓰임받게 하여 주시고 모든 일에 함께하게 하시고 사랑하게 하시고 용납하게 하시고 이해하게 하시고 주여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는 귀한 성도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교회가 함께 지어져 가야 되고 그에 계속 지어져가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된 마음으로 하나된 믿음으로 성령의 도우심 따라 계속 쓰임받는 교회, 계속 누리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김혜근 나가서 물 먹고 와. 졸지 말고. 함께 지어져가는 교회, 계속 지어져가는 교회, 무엇을 말하는가 봤더니 첫 번째는 시작, 하나님 가족으로 함께하는 교회. 그렇습니다. 내가 누구인가를 바라볼 때 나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니 우리 모두는 형제 자매요 한 가족인 줄로 믿어져야 돼요. 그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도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저들의 아픔이 주여 내 아픔 되게 하시고 저들의 고통이 내 고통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는 한 가족으로 말미암아 기도하는 거예요. 십구 절 말씀 시작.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손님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할렐루야. 우리가 임천제일교회 성도임을 깨닫는 그 소속감이 불탈 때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서로의 아픔을 위해 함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됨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가족으로 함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된다면 계속 지어져가는 교회, 함께 지어져가는 교회로 사용받는 우리 임천제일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과의 명확한 관계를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누구인가를 다시 한번 기억할 때 사랑의 관계인 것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의 모든 사랑과 더불어 사랑의 관계를 이루게 하시고 끊을 수 없는 관계인 것입니다. 혈육의 관계는 끊어지지, 끊어질 수 있으나 영적인 관계는 끊을 수 없기에 오늘 하나님과의 특권적인 관계를 가지고 자녀된 특권을 가지고 이 땅에서도 누리게 하시고 저 하늘에 속한 자로 영생 영적 권세를 받은 자로 천국 시민으로서의 말미암아 언제나 끊임없이 날마다 누구와 함께하든 오늘 하나님의 가족으로 일하고 하나님의 가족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가족으로 함께할 수 있는 복된 교회요 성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지어져가는 교회 어떤 교회인가요? 계속 지어져가는 교회 어떤 교회인가요? 두 번째 시작. 성령 안에서 거하시는 처소, 즉 이 안에 성령님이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오늘도 깨닫게 하시고 말씀하게 하시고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오늘도 보는 것이 은혜가 되게 하신 것처럼 주여 우리가 날마다 특별한 계시를 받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계십니다. 하지만 특별한 계시가 있어요. 때로는 환상을 보게 하시고 때로는 듣게 하시고 때로는 보게 하실 뿐만 아니라 깨닫는 은혜로 말미암아 그 계시를 받은 성도이기에 오늘 이십 절 말씀 보니까 시작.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할렐루야. 오늘 우리의 믿음의 근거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의 피값으로 세워진 이 임천제일교회가 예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 안에 임할 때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굳건한 터전이 되었던 것이에요. 누가 뭐래도 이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누가 뭐래도 하나님이 역사하는 교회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누가 뭐래도 김갑선 목사가 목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는 것이 교회인 줄로 깨닫고 우리 임천제일교회가 성령 안에 거하시는 처소요 성령님이 역사하실 뿐만 아니라 성령님이 이끌어가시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십일 절 말씀 보니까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즉 서로가 함께할 때, 서로가 힘을 보탤 때 거룩함의 역사가 드러난다는 것이에요. 목사가 혼자해서 잘해서 잘 되는 게 아닙니다. 교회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세워가시기에 오늘도 믿음으로 연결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거룩함이 드러나는 교회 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오늘도 우리 임천제일교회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역사가 날마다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드러내는 역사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증거되게 하시고 영광이 되게 하시고 임재를 체험하는 역사가 우리 교회 안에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운전대를 딱 붙잡았을 때 살아계신 하나님을 생각하니까 기도하고 출발하는 거예요. 오늘도 병 갈 때 살아계신 하나님을 생각하니까 의사보다 간호사보다 약보다 하나님을 먼저 기억하는 거예요. 계속 간증합니다. 제가 아는 선배 목사가 아이고 나는 죽어도 금식 못해. 아이고 배고, 배고픈데 어떻게 금식해야. 병원 의사가 말합니다. 목사님 이틀 금식하고 오세요. 쫄딱 굶어요. 하나님 말씀을 아이고 나는 금식 못해야. 그런데 의사가 말하니까요 이틀 금식하더라고요. 무엇 때문에 이 말을 드리냐? 오늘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내 안에 임재하시면 모든 것이 가능케 되는 거예요. 하나님 임재하셔서 역사하시면 할 수 없다가 아니라 할 수 있음을 깨닫는 귀한 역사가 날마다 체험되어질 뿐만 아니라 성령 안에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사랑이 연결되게 하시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우리 임천제일교회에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십일 절 말씀 시작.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내 안에 계신 성전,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거하시기에 내 몸이 성전인 거예요. 거룩한 성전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오늘 내 안에 성전이 임하게 하시고 성전이 날마다 지어져 가기에 오늘 성령 안에서 끊임없이 연결된 자들이, 믿음 안에 모인 자들이 교회가 되게 하시고, 믿음 안에 모인 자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끊임없는 인도하심을 따라 주여 나로 하여금 온전케 되는 역사가 내게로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실망과 좌절과 낙심에 있는 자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할 수 없다고 하는 자들이 할 수 있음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질병으로 힘들고 괴로워하고 아파더라도 그 시간이 기도하는 시간 되게 하신 것 은혜가 되게 하시고 감사가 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파본 사람은 알 거예요. 그때 약 갖고 와! 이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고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역사가 있을 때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 것처럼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주여 나를 거룩하게 하시고 온전케 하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지어져가는 교회, 계속 지어져가는 교회 세 번째는 우리의 고백입니다. 시작. 우리의 책임이자 특권이다. 그렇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교회를 책임지는 자요, 교회를 위해 일할 수 있는 특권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 일하지 않아요. 우리가 끊을 수 없는 사이기에 하나님의 거하시는 처소가 되기에 오늘도 거룩하게 귀하게 오늘도 하나님 말씀 따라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교제하길 원하시기에 내가 할 수 없는 일까지라도 오늘 쓰임받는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주여 나로 하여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날마다 쓰임받음을 통하여 교회가 교회되는 일에, 성도가 성도되는 일에 함께 날마다 계속 지어져가는 교회에 쓰임받는 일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만을 닮아갈 때 오늘 거룩한 교회 역사가 드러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만을 드러낼 때 오늘 그것이 하나님의 특권이 되는 역사가 임하게 하셔서 오늘 나로 하여금 예수 이름이 선포되며 예수 이름을 가진 자로 말미암아 승리케 되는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오늘 우리를 통하여 이루실 하나님의 교회라는 거예요. 주여, 우리 임천제일교회가 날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함께 지어져가는 교회 되게 하시고 계속 끊임없이 복된 교회로, 새로운 교회로, 온전한 교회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교회로 지어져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교회는 누구인가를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누구인가를 바로 할 때 교회가 교회될 뿐만 아니라 성도가 성도되는 역사가 있다는 거예요. 나는 남자요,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자녀요, 목사이고 또한 성도이고 장로이고 권사인 것을 깨달을 때 오늘 내가 하는 말이 정말 하나님의 임재함을 가지고 말하고 있느냐, 내가 하는 행동이 정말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행동이 되고 있느냐, 오늘 날마다 내가 누구인가를 바로 할 때 주여 나로 하여금 믿음을 가진 자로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누리며 살게 하셔서 오늘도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하나님이 듣고 계시고 하나님이 내 마음에 자정하시기에 오늘 나로 하여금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이 거하시기에 나로 하여금 거룩한 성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내 안에 성령께서 임재하실 뿐만 아니라 성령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보는 것이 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듣는 것이 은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는 일마다 잘되게 하시고 복되게 하셔서 만사 형통의 역사로 말미암아 교회를 든든히 세우고 나가게 하시고 우리 임천제일교회 안에 은혜와 사랑이 넘쳐남을 통하여 여러분들의 가정과 여러분들의 자녀와 여러분들의 행하는 모든 이웃과 사랑과 은혜가 계속 끊임없이 넘쳐나는 역사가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함께 지어져가는 교회 무엇을 말하는가요? 계속 지어져가는 교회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의 가족임을 날마다 깨닫게 하셔서.